저희는 지금부터 24시간 동안 레고랜드에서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오전 10시입니다. 지금 여기는 이제 레고랜드 입장 전인데 지금 오전 10시 치고는 그렇게 방문객분들 그렇게 많지는 않다. 근데 보면은 대부분 다 가족 단위. 굉장히 좀 설레. 왜냐면 레고랜드가 한창 붐이었을 때가 있잖아. 근데 지금은 또 이제 어떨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또 입장권을 미리 끌어놨잖아. 바로 들어가 보자, 안으로. 와, 들어오자마자 레고 천국이야.
와, 지금 여기 빅 샵 여기 다 레고인데 건물이?
아니 왜냐면은 레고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어때?
지금 좀 심장이 진짜 떨려. 나 레고를 좋아하잖아. 그리고 여기에 24시간을 있다라는 것 자체가 나 좀 흥분이 되거든. 여기 마블 진짜 많거든. 여기 사고 싶다.
나는
뭔가 그 욕구가 생기네.
솔직히 마블 팬으로서 진짜 하나씩 다 사고 싶어.
여기만 구경해도 진짜 몇 시간 되겠다.
그니까.
워낙 많으니까 레고가 다. 근데 진짜 가격이 세다. 지금 보면 여기가 다 레고잖아. 저기에 조립하는 거랑 이런 게 있더라고. 체험하는 게. 레고랜드가 사람이 많이 없다고 뉴스 기사에 많이 떴잖아. 사람이 많이 없긴 하다. 보면은 지금 그렇게 가족분들 몇 분 계시지만 그렇게 많진 않아.
그치, 다른 테마파크에 비해서는 많이 없는 편이야. 여기가 지금 카페잖아. 근데 여기 카페를 떠나서 여기 모든 건물이나 모든 조형물들이 다 레고로 돼 있어. 약간 좀 동심으로 돌아온 느낌이야. 둘러보자 더.
이게 다 레고야. 전부 다 미니어처 레고로 돼 있고, 여기 서울 남산타워랑 여기가 그 명동 성당 아니야. 다 레고로 돼 있어. 멀리서 보면 그냥 진짜 건물일 뿐이잖아, 어떻게 보면. 근데 진짜 디테일하게 다 돼 있어. 이렇게 보면 진짜 국회의사당이 진짜 건물 같아. 국회의사당 레고 앞에 있으니까 뭔가 요즘 상황에 좀 마음이 착잡하긴 하다.
팻말이 써져 있는데 여기 사직 야구장을 12명의 레고 모델 빌더들이 7개월 동안 1700시간을 걸려서 만든 작품이래. 그러니까 이것만 1700시간인데 이거 전체를 다 놓고 보면은 진짜 몇만 시간, 몇십만 시간이 걸렸을 수도 있겠다.
재밌다 이거. 재밌는데? 와, 멀미난다 이거.
LA 같아 지금 느낌이. 근데 진짜 나 좀 민망한 게 뭐냐면 여기 다 가족 단위로 오는데 지금 남자 둘은 지금 우리밖에 없어. 그 좀 약간 부끄럽네. 우리도 이제 각자의 이제 가족들이랑 와야 되는데.
미니 카트장처럼 돼 있어가지고 애기들이 다 운전하고 있거든? 운전면허 시험장처럼 되게 뭔가 귀엽다. 아까 그 카트를 타려면은 되게 귀여운 게 뭐냐면 라이센스 카드를 발급을 해야지 운전을 탈 수가 있네. 운전면허증을 바로 주나봐.
여기는 경찰서야. 뭔가 레고로 만들었지만 이 근처에 있으면 뭔가 그냥 이유 없이 무서운 느낌?
레스토랑에 왔잖아. 이케아식으로 이렇게 음식을 받아서 저기서 계산하는 식인가 봐. 그러니까 이케아식이죠 사장님. 여기 음식을 다 담아가지고 이렇게 뺑 돌아서 이케아식으로 저기서 계산을 하는 건가 봐. 신기하다.
확실히 이번 컨텐츠는 버티기라기보다는 약간 즐기기 느낌이다.
저희가 여기서 잠시 시간을 보내는 동안 여러분들께 하나 설명드릴 게 하나 있습니다. 레고랜드도 지금 우리가 있었는데 이게 확실히 아이들 눈높이에 맞춰져 있다 보니까 우리 같은 좀 어른들은 많이 할 게 없었잖아. 그래서 이렇게 심심하지 않게 여러분들께 저번에 한번 설명드렸던 서프샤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테마파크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항상 대기하는 시간이 많으니까 지루할 수가 있단 말이야. 우리가 덜 지루할 수 있게끔 서프샤크를 이용하자.
아, 그리고 여러분, 이런 카페 같은 데서 공용 와이파이를 쓸 상황이 많은데 개인정보 노출 가능성이 높아서 서프샤크 VPN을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VPN을 사용해서 다양한 국가에 차단된 쇼나 영화를 우리가 한번 시청해보자.
다크나이트나 뭐 반지의 제왕, 픽션 뭐 이런 영화들이 다양하게 있네. surfshark.com/호엔수를 들어가시거나 이 영상의 댓글 링크를 통해 들어가시면 최저가에 4개월 무료 추가 이용 혜택까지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링크로 들어가셔서 4개월 무료 추가 이용 혜택을 받아보시는 걸 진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30일 내 환불 보장이 가능합니다.
꼭 저희가 쓴 전용 링크를 통해서만 들어가셔야 4개월 무료 추가 이용 혜택이니 전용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여기는 영화관 건물이잖아. 그냥 레고로 꾸며놓은 건물인 줄 알았더니 여기서도 진짜 영화 상영을 하더라고. 그리고 시간대가 있어. 시간대도 10시 반, 11시 반, 1시, 2시, 3시 이런 식으로 영화가 두 편씩 상영되고 굉장히 많네.
야! 나! 좀 셌어요. 아, 아쉽습니다.
이거 가져갈 수 있었는데.
현재 시간 오후 2시입니다. 여기는 딱 들어오는 순간 일단 노래도 약간 그 일본 닌자풍 노래고, 여기가 그 레고 테마 중에 닌자고라고 해가지고 약간 좀 닌자 마을 느낌이야. 딱 그 느낌이 나잖아.
대박이다 여기.
약간 좀 놀이공원 약간 그런 대관람차랑 비슷하다.
이렇게 레고랜드가 엄청 커 보였는데 이렇게 보니까 되게 작아 보인다. 또 진짜 레고처럼 보인다. 아, 어지러워. 아. 여기가 곧 마감 시간이라서 마감 시간에 맞춰서 이렇게 공연을 하나 봐. 애기들이 진짜 좋아하겠다 이거는. 5시 30분입니다. 레고랜드 마감이 6시라서 30분 정도 남았단 말이야. 우리가 근데 나가야 되잖아. 레고랜드에서 안 나갈 수 있는 방법이, 우리가 레고랜드 호텔을 미리 예약을 했어. 레고랜드 호텔도 레고랜드에 포함이기 때문에 우리가 호텔에서 숙박을 하면서 24시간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텔이 되게 신기하게 생겨가지고 좀 기대되기도 해.
진짜 입이 쩍 벌어진다. 뭐 여러 가지 호텔이나 이런 데 많이 가봤지만 이런 레고 테마 형식의 진짜 호텔은 처음 와봐. 여기는 아이들이 놀 수 있게 이렇게 레고로 이렇게 해놨네. 확실히 아이들 맞춤형이다. 이 레고들이 엄청 진열돼 있잖아. 근데 레고들이 작잖아. 그래서 아이들이 이거 이제 높이 조절해가면서 돋보기로 보는 거야. 일단 체크인을 하고 제일 기대되는 한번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자.
24시간을 버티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숙소를 왔잖아. 근데 여기가 생각보다 주말 가격이라서 너무 비싸더라고.
우리가 숙소 배정을 받았는데 우리는 여기 보면은 테마가 세 가지가 있더라고. 킹덤이랑 뭐 닌자고랑 뭐 이런 게 있는데 킹덤 테마로 배정을 받아서 5층에 숙박을 할 수가 있어. 또 올라가 보자. 좀 기대되긴 한다. 와, 진짜 신기하게 돼 있어. 지금 이거를 찍고 나 이런 호텔은 처음 봐. 약간 여러 테마 호텔이 요즘에 많잖아. 근데 진짜 어린이를 위한 진짜 전용 테마네. 이번에는 지금 몇 시간이 계속 지나긴 했지만 우리가 아침부터 뭐 시간이 지났지만 피곤함을 딱히 느끼진 못하겠어. 애들은 흥분하긴 하겠다. 너무 좋아하겠네. 이게 진짜 가격이 우리 40만 원 주고 결제했나? 대박이다 여기. 딱 나는 침대 하나만 있는 줄 알았거든? 근데 여기가 애기들이 잘 수가 있네. 자녀 두 분을 이제 데리고 오셔서 부모님이 여기서 애들을 재우고 TV가 있어. 보면은 여기에 레고를 맞출 수가 있거든? 왜 비싼 줄 알겠다. 너무 비싸긴 하지만 와, 진짜 딱 애기들이 좋아할 만한 궁전 같은 느낌이야. 여기에도 뭐 있는 보물상자 같은 게, 아, 여기에 무슨 프로그램이 있다 했어. 보물을 찾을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다고 난 들었거든? 이것도 이따가 해봐도 될 것 같아. 반지의 제왕 그런 느낌 있잖아. 화장실도 알록달록하게 좀 예쁘게 돼 있고 뭔가 내가 왕족이 된 듯한 느낌 있잖아. 여기서 솔직히 24시간을 좀 버틴다라는 게 24시간은 좀 쉬울 것 같아. 매번 버티면 돈이 많을수록 솔직히 버틸 수는 있지만 좀 어른들은 지겹다? 딱 그것만 느낄 것 같고 하루 정도는 좀 버틸만은 하다. 이게 지금까지 난 생각이야. 여기 2층에 이렇게 빅샵이랑 다 또 있네. 여기 편의점이 있어. 그리고 여기 보니까 워터파크식으로 수영할 수 있는 공간이 또 있더라고. 그러니까 애기들의 천국이다. 여긴 애기들의 천국. 주말이라서 그런지. 그리고 알아보니까 여기 레스토랑이 있잖아. 여기 레스토랑이 1인당 35,000원이래. 카운터에서 결제를 하면. 그래서 너무 비싸기 때문에 우리는 아까 편의점에서 사서 호텔 안에서 밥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
신기한 게 뭐냐면 이거 육개장 하나에 3,000원이었던 거 봤어? 아까 계산할 때?
여기가 진짜 비싸다. 근데 우리 호텔은 40만 원짜리인데 밥은 육개장에다가 핫바 이걸 먹네. 24시간 보내면서 잘 수 있는 거에 좀 감사하긴 하다.
40만 원짜리 숙소도 진짜 3,000원짜리 컵라면이다. 야, 여기가 레고랜드의 밤이다. 사람 한 명도 없고 뭐 으스스하다. 또 밤 되니까 갑자기 쭉 강 뒤로 야경도 장난이 아니네. 여기 방에 우리가 들어왔을 때 이 금고가 있었잖아. 이 금고 보니까 비밀번호 4자리더라고. 여기 들어와 보면 바로 앞에 이 보물찾기 퀴즈가 있어. 일단 첫 번째, 객실 벽에 마법사는 몇 명인가요? 마법사 한번 찾아보자. 일단 저기 뒤에 한 명이 있거든, 마법사. 객실 바닥에 방패는 몇 개인가요? 바닥 방패 봐봐.
선물이 있는 건가? 오! 아, 이렇게 선물을 주네. 보물상자 우리가 가져가도 되나?
어쩌저쩌 오늘 하루도 갔다.
이 레고랜드에 가족끼리 와야 되는 이 숙소에 둘이서 여기 있다는 게 좀 느낌이 묘하긴 하다.
나는 아까부터 느꼈어. 아까 안에 있을 때부터 남자끼리 온 사람이 우리밖에 없잖아.
진짜 전체적으로 가격이 다 비싸다는 거에 좀 놀랬어. 너무 피곤하다. 레고랜드에서 하루 종일 있었다라는 게. 아, 일단 자자.
현재 시간 토요일 9시입니다. 이제 끝나려면 1시간이 남았잖아. 우리가 나갈 준비를 해서 뭐 샤워를 하고 하면은 얼추 이제 시간이 좀 마무리가 될 것 같다.
이렇게 해서 24시간 동안 레고랜드에서 살아봤는데 간만에 내가 컨텐츠를 찍으면서 좀 즐거웠어. 좀 어린 시절 약간 동심의 세계로 좀 돌아간 듯한 느낌이었고, 여기서 살면은 딱 하나 느낀 거는 아, 비싸다. 재밌긴 하지만 뭐 이용할 것도 많고 뭐 살 것도 많고 구경할 것도 많지만 그만큼 비싸다. 돈이 많이 든다. 그래서 좀 금전적인 부분을 좀 많이 생각했던 그런 하루였던 것 같아.
커플보다는 가족 단위로 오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숙소 같은 경우에는 많이 좀 비쌌잖아. 우리가 어제 이제 금요일 날 예약을 해서 숙박을 했기 때문에 40만 원이고 토요일 날 숙박을 하면 50만 원, 평일날 30만 원인데 그래도 이제 애들이랑 같이 와서 한 번 좀 추억 만들기에는 좋을 것 같긴 하고, 그리고 이제 안에 내부 시설 중에서 이제 동절기라 운행을 많이 안 하는 것들이 많았잖아. 그런 부분도 다 체험을 하고 싶어서 좀 아쉽긴 하지. 그런 부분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동심의 세계로 돌아간 느낌이어서 그건 좀 좋았다.
이렇게 해서 24시간 동안 레고랜드에서 살기 컨텐츠 끝!